안녕하세요. 게이밍 노트북의 미래를 열다. 프레데터 헬리오스네오16. 최첨단 사양, AI 기반 그래픽, DLSS 3.5 및 최신 CPU i9-14900HX와 뛰어난 그래픽 RTX 40 시리즈 성능과 함께 놀랍고 극적인 네온 조명의 세계로 뛰어들어 보세요. 인텔 i9-14900HX 최고의 CPU 퍼포먼스. 새로 출시된 14세대 인텔 i9 프로세서는 고성능 게임에 가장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하며 더욱 강력해진 멀티태스킹 성능과 2코어로 차원이 다른 성능을 통하여 다양한 멀티태스킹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60 강력한 그래픽 성능 탑재, CUDA 코어 3072, boost clock 1890MHz, 메모리 크기 8GB, 메모리 타입 GDDR6, 40.64cm 16인치 크기와 16:10 화면 비율은 어느 각도에나 놀라운 몰입감을 제공하며 500니트의 광량은 다양한 환경에서도 어떤 컨텐츠든 또렷한 컬러를 구현해줍니다. 최대 밝기 500니트, 패널 IPS, 화면 비율 WQXGA 2560x1600, 색영역 sRGB 100%, 엔비디아 Advanced Optimus. 엔비디아의 그래픽 전환 기술은 디스플레이를 재부팅할 필요가 없이 통합 그래픽과 GPU를 동적으로 전환시켜주는 그래픽 전환 기술입니다. Flicker free 탑재. Flicker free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화면에 깜박임이 없이 편안하게 시청할 수 있고 장시간 동안 모니터를 사용해도 눈의 피로도를 낮추어 사용자의 눈까지 보호해준답니다. Dual 5세대 Aero Blade 3D fan 장착과 liquid metal 사용으로 효과적인 열 전달과 냉각을 실현해 CPU의 성능을 더욱 극대화시켜주며 vector heat pipe의 넓은 면적을 통해서 열을 빠르게 냉각하고 표준 구성에 비하여 9%나 더 효율적으로 cooling 효과를 내줍니다. RGB lighting으로 나만의 customizing을 완성하세요. 심플하면서도 무게감을 더한 블랙 컬러와 완벽한 네오 디자인을 완성하였으며 Lightning Custom을 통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조명 효과를 설정해 볼 수 있습니다. 헬리오스 네오 키보드에 탑재된 4존 RGB 백라이트 키보드에는 두 개의 특수기능 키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프레더터 센스 키로 유틸리티를 실행할 수 있고 모드 키로 다양한 성능 모드를 설정할 수 있겠습니다. 모드 키는 서로 다른 작동 설정을 간편한 전환을 지원합니다.
AI 기반 소음 감소 기술 Purified Voice 2.0 3 마이크 설정으로 장치 전면 음성만 독점적으로 감지해 주변 배경 음성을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에이서 Purified View AI POWERED WEBCAM SOLUTION 배경 blur. 원하지 않는 배경 영상을 제거해서 청중들이 오로지 나에게만 집중토록 해줍니다. 자동 framing. 얼굴을 추적하여 framing하는 자동 framing으로 불필요한 요소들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Eye contact. 어디를 보고 있든 간에 카메라가 상대를 바라보는 듯한 eye contact을 만들어준답니다. Predator Sense 키를 통하여 더욱 발전된 Predator Sense 5.0을 손쉽도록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개인에 맞는 RGB 조명을 설정하고 overclock 관리와 팬 속도 등 설정 기능들을 제공해주며 이러한 작업들을 편리하게 하나의 앱에서 모두 수행시킬 수 있답니다. 확장 포트, 2개의 USB Type-C 포트, USB 3.2 Gen 2, up to 10 Gbps, DisplayPort over USB-C, Thunderbolt 4, USB 충전 5V3A, USB PD 65W, 3개의 USB Type-A 포트, USB 3.2 Gen 1 포트 1개, USB 3.2 Gen 2 포트 1개, USB 3.2 Gen 2 포트 1개, 전원 off 중 USB 충전 지원, HDMI 2.1 포트, HDCP 지원, 헤드폰 스피커 잭, micro SD 카드 리더, SDXC 호환, 이서네트, RJ-45 포트.